바가반 아하 따뜨낌 마니아세 수부테 야반띠오 강가얌 마하나디얌 발루카하. 바가반 아하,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구마라 스님께서는 번역하지 않으셨고 현장 스님은 불고선현, 부처님께서 선현에게 이르셨다라고 번역했습니다. 딱뜨낌 마니아세 수부테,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수보리요. 구마라 스님께서는 수보리 어의 운하, 수보리여 내 생각엔 어떠하냐라고 번역했고, 현장 스님은 어여의 운하, 내 생각엔 어떠하냐라고 내 생각 여자를 하나 덧붙였습니다. 야판띠호 강가얌 마하나디얌 발루카하. 야판띠호라는 것은 뭐뭐 하는 것에 대해서, 뭐뭐 하는 한에서 그런 뜻입니다. 관계사고 강가이암 할 때 이것은 강가가 바로 강가강입니다. 이것은 바로 갠지스강을 말합니다. 마하나디암, 마하는 크다는 뜻이고 나디, 나디는 줄기인데 이것도 바로 강을 말합니다. 큰 강입니다. 그래서 강가, 큰 강의, 그 다음에 발루카, 이 발루카가 바로 모래알입니다. 까 장음을 써서 모래알들 복수로 쓴 겁니다. 모래알들에 관해서 구마라스님은 여, 항하, 이 항하가 바로 강가입니다. 중, 소유, 거기에 있는 사, 모래사자입니다. 항하에는 모래와 같은. 현장 스님은 내지, 근가하중, 소유, 제사. 나아가 내지, 금가강, 이 금가강이 바로 강가강입니다. 갠지스강에 있는 뭇 모래에 이르기까지라고 번역했습니다. 아피느타 발루카스 타타가테나 바시타하. 아피느타 발루카스 타타가테나 바시타하라는 것은, 아피라는 것은 또한 누 참으로, 따, 따라는 것은 그들입니다. 발루카스, 이 발루카스가 바로 모래알들이니까 모래알들에 대해서 모래알들이 따타가테나 국격입니다. 여래에 의해서 마시다 설해졌다란 뜻이니까 설해진 적이 있는가라는 뜻이 됩니다.
구마라집 스님께서는 불설시 사부, 붓다가 모래를 언급하였는가 라고 번역했고, 현장 스님께서는 여래설 시사부, 여래는 그 모래에 대해 설하였느냐라고 번역했습니다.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수보리여, 강가 큰 강의 모래알들에 관해서 참으로 여래가 설한 적이 있는가? The Lord said, "What do you think, Subhuti? Has the Tathagata used the phrase, as many grains of sand as there are in the great river Ganges? The Buddha, 세존께서 said 말했다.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하는가? 수부티요. Has the Tathagata, 여래께서 has used 사용한 적이 있는가? The phrase, phrase라는 것은 구란 뜻인데 말입니다. 말을 as many grains of sand as, as 했습니다. 원급 비교. There are in the great river Ganges. 이 겐지스 강의 그 큰 강에 있는 모래만큼의 grains, 모래 낟알입니다. 자, 그런 구, 그런 말을 한 적이 있는가 라는 뜻입니다. 수부티르 아하 에밤 에타드 바가반 에밤 에타드 수가타 바시타스 타타가테나 발루카하. 수부티르 아하, 수부티가 대답했다. 구마라집 스님께서는 번역하지 않으셨고 현장 스님은 선연답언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선연이 대답하였다. 에밤 에타드 바가반 에밤 에타트 수가타. 앞에는 에밤 에타드로 이렇게 썼는데 뒤에는 에밤 에타뜨로 썼습니다. 그 이유는 바가반 할 때 바가 유성음이어서 유성음 드를 썼고 이 드의 무성음이 뜹니다. 왜냐하면 뒤에 수가타 때 수가 바로 무성음이기 때문입니다. 뜻은 같습니다. 참으로 그러합니다. 바가반 세존이시여, 참으로 그러합니다. 수가타라는 것은 선서시할 때 선서는 붓다의 10가지 명호 중에서 한 가지입니다. 잘 가신 사람이란 뜻입니다. 구마라집 스님께서는 여시 세존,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라고 번역했는데 현장 스님께서는 산스크리트 원문에 맞게 여시 세존, 여시 선서, 세존은 바가반이고 선서는 수가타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를 다 쓴 겁니다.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렇습니다. 선서시여.
바시타스 타타가테나, 바시타스 설해진 적이 있습니다. 타타가테나라는 것은 여래에 의해서 국격을 쓴 겁니다. 발루카, 이 발루카라는 것은 모래알들은 쿠마라 스님과 현장 스님이 여래, 설, 시사, 그 모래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 모래알들을 언급했습니다. 수보리가 대답했다. 참으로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참으로 그러합니다. 선서시여. 여래께서는 모래알들에 관해서 설하신 적이 있습니다. Subhuti replied, So it is, O Lord, so it is. O well gone, the Tathagata has done so. 수보디가 대답했다. So it is. 참으로 그러합니다. O Lord, 세존이시여, so it is. 그러합니다. O well gone, 이 well gone이 잘 가신 분, 선서입니다. The Tathagata, 여래께서 has done so. 그렇게 한 적이 있다. 그 얘기는 모래 알에 대해서 설하신 적이 있다. 그 얘기입니다. 바가반 아하 따트킴 마니아세 수부테 야반띠오 강가얌 마하나디얌 발르카하. 바가반 아하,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쿠마라 스님은 번역하지 않으셨고 현장 스님은 불언선현, 부처님께서 선현에게 말씀하셨다고 번역했습니다. 따뜻김 마니아세 수부때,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수보리여. 쿠마라 스님께서는 수보리 어의 운하, 수보리여 내 생각엔 어떠하냐 라고 번역했고, 현장 스님께서는 어여의 운하 내 생각엔 어떠하냐 라고 번역했습니다. 야반띠오 강가얌, 야반띠오는 관계사고 강가얌 강가강의 마하나디얌, 마하라는 큰, 나든 줄기인데 이것도 강입니다. 그래서 강가 큰 강의 발루카하 하게 되면 모래알들만큼, 이 만큼이 바로 앞에 있는 야반띠오입니다. 그러니까 뒤에는 따반띠오 이렇게 상관적으로 쓰입니다. 쿠마라스님은 여일 항하, 이 항하가 바로 강가입니다. 갠지스강 중 거기에 있는 소유 사 모래알들입니다. 항하에 있는 모래와 같은 이라고 번역했고, 현장 스님은 내지 나하가 금가강, 이 금가강이 강가강이고 중 거기에 있는 소유 사수 숫자를 붙였습니다. 나아가 금가강에 있는 뭇 모래에 이르기까지. 따판티아 에바 강가나디요 바베유호 따스 야 발르카하 따반따슈자 로카타투보 바베유후. 따반띠아라는 것은 앞에 야반띠오 이것과 상관적으로 뭐뭐만큼 따반띠오 그만큼의 라는 뜻이고, 에바 강가나디오 바베유, 에바는 강조의 의미입니다. 강가나디오 강가 강들이, 바베유라는 것은 있다란 뜻이니까 있다고 하다. 이 바베유는 바바, 이 바바가 바로 존재란 뜻이니까 존재는 있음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있다고 하자라는 뜻이 됩니다. 구마라집스님께서는 유여 시 등 항하, 그와 같이 많은 모래와 같은 숫자의 항하가 있고 라고 번역했고, 현장 스님께서는 가사 유, 여, 시, 등, 금가하라고 번역했습니다. 그 모래와 동등한 숫자의 금가강이 있다고 한다면, 까찌드 바하바스테 로카 다타보 바베유. 까찌드라는 것은 어떻든 바하바스테 많은 것들, 이 때라는 것은 그들이란 뜻입니다. 그 많은 그것들이란 뜻입니다. 로카다타보 바베유라는 것인데, 이 로카다뚜 이렇게 많이 씁니다. 로카다뚜. 이 로카다뚜가 세계입니다. 세계. 그래서 그들 세계들이 되겠는데 그렇게 많은 세계들이 있느냐 그런 얘기입니다. 구마라집스님께서는 여시 영의 다부, 그러한 것은 정령 많다고 하겠는가 라고 번역했고, 현장 스님께서는 시제, 이 묻, 이 모든 세계가 영, 정령, 위, 다부 많다고 하겠는가 라는 뜻입니다. 세존께서 말씀하셨다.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수보리요. 강가 큰 강의 모래알들만큼 많은 강가 강들이 있다 하자. 다시 그들 강가 강들의 모래알들만큼 많은 강가 강들과 그만큼의 세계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 세계들은 어떻든 많다 하겠는가? The Lord asked, "What do you think, Subhuti? If there are as many Ganges rivers as there are grains of sand in the great river Ganges, and if there are as many world systems as there are grains of sand in them, would those world systems be many?" The Lord asked, 세존께서 물으셨다. What do you think? 어떻게 생각하는가, 수부티요? If there were, 있다면, 여기 were를 쓴 것은 있다면 가정법입니다. 가정법에는 이렇게 동사 형태를 과거형을 씁니다. 그렇다고 이것이 과거가 아니고 있다면이란 뜻입니다. As many Ganges River, 똑같이 많은 간지스강이 있다면, as there are grains of sand, 모래 수만큼 in the great river Ganges, 간지스강의 그 모래 수만큼의 또 갠지스강이 있다면, and there are as many world system, 세계 시스템이 있다면, 세계가 있다면, as there are grains of sand in them, 그 안에 있는 모래 수만큼의 또 많은 세계가 있다면, would those world systems, 그 세계는 be many, 많다고 하겠는가?